안녕하세요. 더페이스치과 이진규 원장입니다. 턱관절 질환은 저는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진료를 했어요. 개원하기 전부터 사실은 이제 턱관절에 대해서 치료를 쭉 해왔는데, 턱관절 질환이 상당히 좀 애매한 진료입니다. 아주 근본적으로 수술을 할 수 있냐? 그러니까 1980년대에는 턱관절 수술을 많이 했어요, 미국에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공관절을 사용하기도 하고, 관절을 열어서 뭐 디스크를 제자리에 갖다 놓고 이런 수술을 했는데 그 결과 좋지 않았어요. 논문에서 80년대에 그렇게 많이 했던 턱관절 수술이 결국엔 재앙적인 결과를 불러일으켰다라고 이제 써 있거든요. 그래서 안 합니다, 요새는 잘. 아주 뭐 거기에 뭐 무슨 종양이 생겼다든지 확실히 우리가 수술로서 뭘 해야 되는 경우 아니면은 가급적이면은 좀 덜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현대인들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거 다 잘 알죠. 저도 환자들 많이 보면 요즘에 그렇게 정신과약 많이 드세요. 뭐 불안, 뭐 우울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많이 드시는데, 그런 스트레스 자체가 이제 턱관절 질환도 많이 야기합니다. 대개는 턱관절 질환은 매니지먼트를 어떻게 하냐의 차이예요. 이거를 한 방에 딱 해서 턱관절 질환 해결해 준다는 건 그거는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턱관절이라는 건 항상 우리가 써야 되는, 심지어는 잠잘 때도 이를 갈거나 꽉 다무는 버릇이 있거나, 이게 이제 잠잘 때도 안 좋은 버릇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의사가 단발성으로 치료하더라도 좋아졌다가 나중에 또 나빠져, 좋아졌다 나빠졌다 계속 그걸 반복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너무 급한 마음을 가지면 안 되고, 의사의 치료를 따르되 너무 성급하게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도 조금 좋지는 않아요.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봐요. 첫 번째는 근육통, 두 번째는 디스크 관련 문제, 세 번째는 턱 관절 뼈의 문제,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보는데, 턱이 아파요 하고 오는 사람들 보면 70, 80%는 단순 근육통이에요. 근육통은 해결하기가 쉬워요. 소위 말하는 약 먹고 물리치료하면 다 좋아집니다. 다 좋아지는데, 디스크 관련 문제는 시간이 조금 더 많이 걸리고, 사실 뼈가 변성될 정도로 턱관절에 문제가 생긴 경우는 사실은 뼈를 원래대로 복원시키기는 사실은 그건 굉장히 어렵고, 뭐 가능하다라고 얘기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는데 제 생각에는 그건 쉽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돼요. 턱 관절 그 뼈 자체가 문제가 생기면 사실은 턱 위치가 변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한쪽 관절이 많이 녹았다, 한쪽 관절이 짧아지죠. 그럼 턱이 이렇게 한쪽으로 돌아갑니다. 비대칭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실제로 많은 비대칭 환자들 관절을 보면 오른쪽 왼쪽 관절 크기가 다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관절 크기를 그럼 네가 고쳐줄 수 있냐? 그건 안 됩니다. 관절 크기는 우리가 건드릴 수가 없고, 그 대신 그것 때문에 돌아간 얼굴을 양악수술 같은 걸 이제 제자리로 잡아줄 수 있는 거죠.
턱관절 치료는 대개 이제 크게 보면 약 먹는 거, 물리치료하는 거, 이게 이제 제일 이제 기본적인 거고, 근육이 너무 많아서 또는 강해서 생기는 턱관절 질환은 보톡스 치료도 괜찮습니다. 근육에 좀 힘을 빼서 좀 턱이 편안하게 해줄 수 있고, 또는 관절 주사를 놓을 수 있어요. 턱관절이 굉장히 작기는 한데 관절 내에 우리가 뭐 염증을 억제하는 약이나 아니면 하이알루론산이라고 이렇게 좀 윤활유 같은 걸 넣어서 좀 풀어줄 수가 있고, 그리고 치아를 약간 뭐 다듬거나 아니면은 치아 교정을 해서 해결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뭐 이를 너무 많이 간다든지 아니면 디스크에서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 경우에는 입안에 끼는 장치물을 사용해서 해결하기도 하고, 뭐 정 안 되는 경우에는 수술하기도 하죠. 근데 수술 자체는 근래에는 많이 추천되지는 않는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